안녕하세요. 7만평 나무농사꾼 이 대표입니다. 저는 오늘 대구 팔공산 농장에 와 있는데요. 여기 농장 대표님은 1차 모임 때 참석하셨던 구독자님이십니다. 냉정하게 평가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직접 와서 나무를 보고 평가를 해볼 예정입니다. 진입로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요 길인데요. 사실 들어오는 길이 조금 꼬불꼬불하기도 하고 넓지는 않습니다. 대표님께 한번 여쭤봤더니 큰 차도 들어왔다고 하시더라고요. 5톤 차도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대표님을 모시고 냉정하게 평가를 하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이거는 원래 같으면 이런 나무가 판매가 안 돼요.
예.
근데 지금은 이게 왕벚 자체가 귀하니까 현장에 한번 협의를 볼 수 있어요. 이게 나무가 이런데 받아줄 수 있냐 한번 물어봐서 된다 그러면은 넣을 수 있고, 그 대신 아무래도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팔아야 되겠죠.
예. 예, 예. 아, 네, 물론이요.
상처가 있더라도 전체적인 수형이 괜찮아야 눈 감아주는 겁니다.
사진은 왜 찍으신 거예요?
현장이랑 협의를 보려면 보내드려야지 그게 가능한.
어떤 상처예요?
아마도 산돼지로 생각합니다. 산돼지 와서 몸을 비비거든요.
자주 내려옵니까?
많이 내려왔습니다.
야, 전지를 많이 하셨네요. 굵어지고 많이 잘랐네요. 굵어지고.
맞습니다. 이라는 게 있어요. 그분이 와가지고 직접 했는데 아주 막 강전지를 해보세요.
예.
작년에 5월 달에.
아, 이거 하기 전에 제가 왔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이고.
이게 강전지를 하잖아요.
예.
이렇게 날아가면 현장에 바로 납품을 못 해요.
예. 아,
이제 얘들이 다시 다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이렇게 잘라 놓은 것들은 바로 판매하는 게 어렵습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강전지 많습니다.
올라오는데 시간이 그래도 좀 걸리죠.
그거는 그거네.
아무래도 얘도. 제가 봤을 때 지금은 상처보다도 문제가 위에입니다. 위에.
예. 1차, 2차, 3차 전쟁이 있는 것 같던데, 인터넷 보니까.
맞습니다. 다 크기 전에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무식해 놓으니까 1, 2차를 다 놓쳐버렸어요.
네. 네. 아, 그러실 수 있죠, 뭐.
지금 5년째거든요.
예.
그런데 1, 2년은 내가 완전히 방치였고, 한 2년쯤 지나서야 아이고 이거 해야 되는데 하는데 전제주 사람이 없더라고요.
이전에 나무 모양이 뭐 어땠습니까? 이거 전지하기 전에가.
키가 이보다 훨씬 더 컸지요. 내가 압니까? 자기 하는 대로.
근데 간격이 그렇게 좁게 심어 놓지도 않았는데.
3m입니다. 해가지고
그러면은 괜찮거든요. 이걸 왜 강전지를 이렇게까지 했지? 전지했는 데서도 새로운 가지들이 올라오잖아요, 순이.
올라온 거를 이제 작년이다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가는 거 이런 것들 많이 잘랐습니다.
예. 예. 아, 요런 거.
예, 이런 거 강정에서 주위에 많이 날 거 아닙니까? 그게 그걸 많이 잘랐습니다.
예. 아하, 아쉽네요. 뭐 장기적으로 보고 하셨겠죠?
그러니까
그분은.
그거는 뭐, 밑에.
근데 지금 이렇게 놓으면 아무튼 뭐 당장은 상품이 가치가 없어요.
예. 예.
이렇게 하면.
이거 이런 것도 끊어서 저거다 한 2, 3년 걸리겠.
한 몇 년 정도 더 기다리면 되나요?
예, 걸리죠. 지금 목대도 좀 휘었는 부분들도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은 목대는 괜찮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뭐 휘었는 것들 조금 조금 있지만 이런 거는 좀 B급으로 해서 저렴하게 팔 수 있고 반듯한 거는 A급으로 팔 수 있고 그런데 지금은 위에가 문제예요.
예.
위에가. 이런 거는 A급으로 잘 팔 수 있었던 나무인데 야, 왜 이렇게 날렸지?
아, 그래요? 나는
처음에 1차, 2차, 3차 전정 작업 자체도 나무가 작을 때부터 했어야 돼요.
알 거의 없으십니다.
전정 작업 자체가 늦었죠.
예.
지금 회사나 뭐 관공서 상대로는 납품이 지금은 안 되고요. 그렇지만 또 개인은 뭐 사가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개인은 사실 이런 게 뭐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아.
보고 이제 나무 괜찮고 하면은 사갈 수 있으니까.
이제는 손 더 댈 거 없습니다.
지금은 더 되면 안 됩니다. 이런 나무들은 이것도 자른 것 같은데 이 방향으로 나는 나무 가지잖아요, 이게.
나서야 되는 거예요.
이걸 지금 잘라 놓으면 모양이 어떻습니까? 나무가 이쪽이 없잖아요.
아주 없지.
이거는 이제 상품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되면.
잘라볼까요?
어차피 나는 밑에도 이렇기 때문에 정리하는 게 맞고요. 총체적 난국입니다, 이 나무는 지금.
아, 몇 분 전에 대죠, 그랬죠.
나무가 봐요. 밑에도 그렇지 위에도 강전지 해놨지 모양이 나무 수형이 안 잡히잖아요.
예, 예.
모양 어떻게 봐야 돼요?
모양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저 나무랑 요 나무랑 한번 같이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저 멀리 보이는 나무 같은 경우에 모양이 보이죠? 옆으로 이렇게 퍼졌잖아요.
네.
근데 얘는 지금 여기를 잘라가지고 일로 놔야 되는 가지가 없잖아요. 이쪽이.
아.
나무가 한쪽이 없어요. 균형이 안 맞죠. 보통 3지, 4지 이렇게 가지가 쭉쭉 뻗어 나와야 제일 나무가 예쁜데 이 농장에서 이 나무가 제일 A급이에요.
예. 아, 그래요?
얘는 안 잘랐잖아요. 나무 모양만 봤을 때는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아.
이런 나무가. 강전지 하기 전에 수형이 많이 보기가 안 좋았어요, 나무들이.
뭐 좀 크다 하는 그것밖에 나는 뭐 모르니까.
근데 이 정도 간격이면 밀식돼 가지고 위로 엄청나게 올라가고 그랬진 않을 것 같은데. 쓸만한 나무들은 밑에 상처가 있고 처음에 수종을 왕벚나무로 선택은 예.
그거는 예, 요 휴경지 구청 간섭이 되게 심해요.
예. 아, 여기가요.
그래가지고 뭘 하면 좋노 하니 너무 심어놓으셔. 약이 이거 좀 사서 적어주고 그게 다래요. 그들이 차 아파서 사람.
상처가 있으면 감가 같은 건 얼마나 되나요?
우리 납품하는 회사에는 감가가 아니라 거래가 안 돼요. 미관상 보기가 안 좋잖아요. 그런 데는 도로가나 이 아파트 단지나 이런 데 심어지는 나무들이기 때문에 모양이 보기가 좋아야 되는데 강전지를 다 해놓으면 보기가 안 좋잖아요.
예. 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예.
요런 나무랑 그 뒤에 아까 제가 나무 괜찮다 했는 나무 있죠?
알겠습니다. 괜찮은 차가 납니다.
네, 다르잖아요. 안쪽에 심어 놓으셔도 수형만 좋으면은 다 사갑니다.
예. 예. 예.
뭐 왕벚나무 있다고 좀 봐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기본적으로 어떤 생각을 먼저 가지냐면 나무 수형이 안 좋겠구나. 이렇게 왕벚이 귀할 때 왕벚이 남아있다는 건 수형이 안 좋기 때문에 누군가가 안 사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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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유튜브에 보니까 정말 참 내가 한번 비교가 안 되거나 싶던데.
좋은 나무들은 다 팔립니다. 아, 벚나무요? 저희 농장에 오시면은 거의 한 8, 90%가 A급입니다. 아, 다 좋죠.
예, 말씀대로더라고요.
예. 왕벚이 살기 좋은 땅이네. 모래 땅이라서 이제 분이 조금 약할 수는 있는데 분 뜰 때 좀 신경 써서 하면 이런 모래 땅에 왕벚이 잘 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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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전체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길래.
예, 밭대기로 사는 사람
내한테는 귀에 솔깃하더라고요.
목적은 분명합니다. 밭대기로 사가는 사람들은 조금 싸게 사고 싶은 거고, 예, 그 대신 파시는 분은 또 계속 파는 게 힘드니까 한 번에 팔 때 좀 저렴하게 팔더라도 목돈 지는 거고.
취하가지고. 아, 물론 그렇겠지. 예. 예. 맞습니다.
예, 사진을 제가 좀 골고루 찍어 가지고요.
예, 예.
나무들을 사가는 감독관들 있죠.
예.
감독관들한테 나무를 보여주고 이거 되겠나 물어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빨리 정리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도 뭐 하자 공사할 때 한번 써줄게 뭐 이런 이야기라 희망적인 답변이 있을 때는 조금 기다려 보는 게 맞고요.
예.
도저히 안 된다 이렇게 하면은 정리하는 게 맞죠.
나무방위대.
나무에 대해서 제가 좀 현실적으로 설명을 드리기도 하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움을 드리기로 약속을 드렸습니다.
귀한 시간 보냈습니다.
<laughs>
제가 잘못한 게 너무 많은데 방향성을 뚜렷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이 농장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거나 또 나무를 구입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게 이렇게 지주대를 잡아 놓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예.
이런 걸로 묶지 마시고 전기 테이프 아시죠?
아.
검은 거.
예, 예.
그걸 사셔가지고 요렇게 딱 붙여가지고요.
예.
여기 검은 테이프로 감아요.
아.
감고 여기서부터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맞춰갖고 여기 한번 감고 여기 한번 감고 둘 중에 반듯한 거 있잖아요.
제가 예. 아.
안 좋은 거는 자르고 맞춰서 이렇게 계속 묶어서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게 올라가야 이게 나무가 나중에 상품이 됩니다.
아.
아직 얇은 것들 있잖아요.
예.
이런 것들은 가능합니다. 굳이 밑에서부터 다간으로 키우실 계획이 있으시면 이렇게 키우셔도 되는데 외대로 많이 올리죠.
아.
단풍나무는 지하고가 안 높아도 되거든요.
예.
한 요 정도? 요 정도만 되면 되니까. 이건 지금 얘를 자르고 얘를 살렸어야 되는 나무인데 이 정도로 휘어 있잖아요.
그렇겠네.
잡아주는 것도 어렵습니다. 이거는 전기 테이프로 갖고 와도 잘 못 잡아요. 애초에 어떤 가지를 키울지를 선정을 잘못한 거예요.
참말로 문제 많다. <laughs>
<laughs>